Yes! 안녕하세요, 쉬현이에요. 도쿄에 가려고 청주공항에 왔어요. 면세점도 작게 있어서 면세점도 들려봤는데 술 종류는 많지 않네요. Blended 위스키랑 꼬냑, 짐빔 등이 있는데 조니워커 블루라벨 롯데면세점 같은 경우는 지금 180달러 정도라고요. 여기선 253달러. 가격은 인천공항이 더 저렴합니다. 가족여행이라 위스키 구매하는 건 포기했는데 무카와 사이트에서 미리 주문할 수 있다고 해서 사이트로 미리 주문해뒀어요. 다행이죠? 무카와에서 원래는 호텔까지 배달해줬는데 노쇼 때문에 택배사에서 이젠 직접 픽업해야 돼요. 택배사가 숙소에서 7분 거리라 도착 연락 받고 일어나자마자 갔어요. 택배. 도착해서 직원분에게 주문번호와 여권을 보여주면 됩니다. 무카와에서는 더 레드 캐스크 구매했고 링크우드는 리커샵에서 구매했어요. 아, 보모는 무카와 구매를 도와준 지인 건데 피트가 500ml네요. 일정을 끝내고 온 거라 긴자 리커샵 문이 거의 다 닫았더라고요. 근데 새벽까지 영업하는 곳이 있었어요. 니카 또 있고,
아, 한 모금에 200엔이야?
한 모금에 후일라. 여긴 소액의 돈을 내면 시음도 가능해요. 시음 가격은 200엔부터 시작해서 마셔보고 구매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피트도 있고. 비켜봐. 히말라는 대만에서 마시고 와서 패스하고, 솔리스트, 오마르. 종류는 정말 다양하게 많지만 꼬냑은 많이 없더라고요. 아, 럼도 꽤 많이 있었는데 최근에 블랙톳 마셔봤는데 아직 럼은 잘 모르겠어요. 언젠간 럼의 시대가 오겠죠. 구매 추천을 해드리자면 오마르 블랙킨 27,000엔 이것도 괜찮고, 쿠파스 빈넨레스 12,700엔. 만원대 추천은 플로다앤 파우다의 디아지오 오피셜 라인 추천해요. 저도 달류인을 사려고 봤는데 솔드 아웃이라서 링크우드 마데이라 cask로 구매했어요. 최근에 마데이라 cask 맛있게 마셨고 다음날 시나노야 갈 거라서 만엔대로 이제 구매했는데 시나노야를 못 갔다는 슬픈 결말이 있습니다. 발베니 싱벨 15년 35,000엔에 판매했는데 이거라도 사올걸 아직까지 후회가 되네요.
암튼 이렇게 위스키를 구매하고 리쿼샵 근처 5분 거리에 위치한 JBA 바로 갔습니다. 문 열면 돼.
失礼します。
와우. 오!
아니.
이거 산토리 위스키고 이제 blend 스카치.
Japan 위스키, 스코치 single malt, blend고 콕 하이
방구를 껴버린다고요, 여기서?
껴버린다고. 이렇게 blend.
이렇게 있고, 와우.
여기는 항상 이렇게 일본어로 설명해주는 책장인 것 같은데.
그니까.
ここにじゃあとりあえず置きましょうか。
ちらとラベラはこちらですかね。
아하.
はい、こちらですね。はい。
막이 썩은 거 보소.
오염된 거 보소. 이건 코르크 때문인지 흙냄새가 쿰쿰하게 나면서 뭔가 황토 <laughs> 냄새랄까요? 진짜 냄새가 마지막까지도 좀 많이 안 빠지더라고요. 근데 이제 보니까 제가 주문한 거는 50.2도였는데 bottle로 내주신 거 보니까 46.2도네요. 암튼 얘는 오래 풀어야 향이 필 것 같은? 마지막쯤에 그나마 좀 풍부해질랑말랑 했었는데 제가 이제 마실 수 있는 시간이 1시간밖에 없어가지고 급하게 마신 것도 있고 가격 대비 또 기대 대비 생각보다 밍밍해서 별로였습니다. 대만 도몰트에서 구형 맥켈란을 너무 맛있게 마셔서 주문한 건데 HNI라는 독병회사의 시리즈예요. 맥켈란이라고 적힌 거 보니까 맥켈란에서 원액 또는 cask를 사다가 직접 병입한 것 같아요. 얘는 올드 바틀 특유의 코르크 냄새랄까요? 그게 덜 나서 덜 갇혀진 느낌? 질감은 우유 마시는 것처럼 혀에 잘 감겨요. 무척 오일리한 편이었었어요. 치즈 냄새가 꼬릿꼬릿하게 올라오는데 거기에 이제 과일 냄새가 합쳐지니까는 뭐랄까 그 과일 치즈 냄새? 뭔가 설탕 시럽 느낌도 있었고 마지막에 장미향이 스치는데 티니닉이 생각나는 맛이었어요. 티니닉보다는 좀 더 점잖은 느낌?
올로로소의 단맛? 맵다리긴 했는데 진한 마이구미 같은 새콤한 포도 맛이 잘 느껴져서 너무 좋았어요. 마지막 finish도 코냑 같아서 입안에 포도밭 과수원의 느낌이랄까? 남동생이 성공한 애니 덕후라서 일본어를 좀 해요. 그래서 이제 마스터분에게 설명을 부탁드렸는데
会社が買い取ったボトルなんですね。これ、まあ、ですから、いろんなオプシャルがあるんですけど、ここは瓶詰め業者でゴードン・マクフェイルの会社が出してる銘柄なんですね。そういうやつで、ヴィンテージですね。はい。
아, 고동마크 존나 이해를 못하겠는데?
ゴードンで。
그냥 여기에 써져 있는 이 회사에서 만든 그냥 그런 증류수고 이것도 이 회사에서 만든 그런 증류수다.
어, 어.
이거는 뭐 여기 써진 대로 맥켈란인데 뭐 이건 좀 다르게 뭐 그런 결국엔 다 그냥 여기에 써져 있는 그냥 그런.
그냥 읽어준 거야? 아. 좀 더 과일스럽지 않아? 근데 약간 좀 가죽 냄새도 나는 것 같다, 이거. 제가 원하는 설명은 아니었지만 아마도 관광객이다 보니까 의사소통이 안 될까봐 레이블을 읽어주는 정도로 <laughs> 설명을 해주신 것 같아요. 가족여행이라서 위스키바 투어는 못했지만 틈나서 다녀온 긴자 JBA 바였습니다.